이강민의 잡지사 시월호 스무 번째 페이지. 맹금류로 우글우글한 잡지사 필진 사이에서 팔랑팔랑 날아다니는 한 마리의 파랑새저 유제희 전시해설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시해설가 유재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주 푸른 빛깔의 셔츠를 입고 오셨고 저도 칙칙한 파란색으로 제 몸을 덮었습니다.
네. <laughs>
아, 이제 지난 시간에 미술사 속 검은색의 역사가 엄청 재밌다는 반응이 많았고요. 특히 이제 가장 새까만 검정으로 소개해 주신 아니시 카푸어의 반타블랙 소개해 주셨는데 지난 방송 보시고 뭐 닉네임 현주리 또 혜영팡님께서 그 삼청동 국제갤러리에 가서 늦기 전에 반타블랙을 직접 보고 오셨다.
음.
이런 댓글 달아주시면서 실제로 보니까 더 놀랍고 멋있더라.
음.
이런 후기도 남겨주셨는데 좀 뿌듯하지 않으신가요? 이럴 때?
어, 네, 너무 좋아요. 제가 라디오에서 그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딱 그 시기에 볼 수 있는 전시들을 추천하는 경우가 많은데 직접 보고 왔다는 댓글 저도 다 하나하나 읽었거든요.
음. 네. 어, 보고 계십니까?
네네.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합니다.
어, 그렇군요.
<laughs> 네.
잡지사 뮤즈로서 예, 한 건 하셨다. 저희가 뭐 가을 지나기 전에 이 가을철에 가보면 좋은 미술관 뭐 이런 주제도 한번 부탁드려볼까 지금 계획 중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색특집 이 탄을 함께 해볼 텐데요. 아, 오늘은 어떤 색을 만나볼까요, 선생님? 힌트를 다 드렸지만 제가.
네, 저번 <laughs> 네, 저번에는 검은색의 역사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예. 음.
어, 미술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색이 바로 파란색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저번에 무슨 색깔 좋아하냐고 여쭤봤었는데 또 하늘색이라고 답변을 주셨었고, 어, 네, 맞아요.
네. 선생님 셔츠 색깔을 좋아해요. 예, 제 옷 색깔보다는.
하늘색이죠.
네.
<laughs> 저는 약간 파란색을 더 좋아하기는 하거든요.
아, 짙은, 진한 파랑.
네네.
어.
그래서 이렇게 또 파란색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어, 통계적으로도 전 세계에서 이렇게 선호도 조사를 해보면 늘 파란색이 일 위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 사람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색깔인데요.
어. 네.
사실은, 어, 블루, 영어로 블루라고 하면은 우리가 우울하다 할 때 feel blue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단순히 막 이렇게 밝고 희망적으로 사용되지만은 않고 굉장히 좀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또 파란색인 것 같아요.
아, 그쵸. 예. 음. 음. 네.
그래서 또 어, 아까 오프닝에서 파랑새 얘기를 또 <laughs> 해주셨고 저도 <laughs> 너무 부끄럽지만 파랑새로 소개를 해주셨는데 파랑새가 뭐 중국 신화나 러시아 동화나 아니면 프랑스의 로렌 민담에서는 또 행복을 상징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라디오로 나갔는데. 음. 음.
그래서 우울도 있고 행복도 있는 이런 네, 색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네. 어. 사실 이제 블루스라는 음악 장르도 처음에는 우울한 음악으로 시-, 이제 뜻이 붙여진 건데 행복함과 우울함을 모두 상징하는 색, 파란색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음, 맞아요.
어, 러시아 출신의 화가 바실리 칸딘스키는 파란색에 대해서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하네요. 청색에서는 심원한 의미의 힘을 발견할 수 있다. 청색은 전형적인 천상의 색깔이다. 그것이 만들어내는 궁극적인 느낌은 평온과 안식이다.
그쵸. 사실 사람들이 파란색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런 평온과 안식, 좀 차분한 이미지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맞아요.
네.
혹시 편집장님도 하늘색 그래서 좋아하시는 걸까요?
어, 그쵸. 보면은 피곤한 색은 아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왜 이렇게 파란색을 좋아할까를 굉장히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했대요.
네.
근데, 어, 연구했던 결과 중에 하나가 그런 거죠. 사람들이 평소에 보는 것 중에 내가 좋아하는 물건의 색, 내가 좋아하는 뭐 현상의 색, 이런 것들의 평균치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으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학자들 중에 옛 조상들이 우리가 맑은 날씨 하면 파란 하늘, 그리고 바람이 불지 않는 고요하고 잔잔한 바다, 이런 것들이 또 푸른색이잖아요.
아. 바다. 어, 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파란색이 조금 좋은 의미로 어, 사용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또 연구가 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어, 네. 어. 그 일리 있네요. 자, 이렇게 파란색은 우리에게 평온함과 어떤 안정감을 주는 호감의 색이지만 초기 미술사에서는 그렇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원래 검은색의 역사를 저희가 또 지난주에 봤잖아요.
네.
그래서 동굴 벽화 보면 청색이 없어요.
아, 원시 인류들의 동굴벽화.
네. 네, 저희 라스코 동굴 벽화도 한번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 검정색이랑 적색이랑 흰색 요 정도밖에 없거든요.
어, 네. 그쵸. 흰색 윤곽선.
네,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뭐 이제 고대 그리스인 같은 경우에도 푸른색을 의미하는 게 없었대요.
네.
바다도 녹색이라고 지칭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붉은색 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다고 해요.
음. 아. 네.
그래서 그만큼 예전에는 푸른색에 대한 그렇게 큰 상징성이 없었는데, 어, 이 이유가 또 편집장님이 오프닝에서 또 이야기해 주셨던 정보이기도 한데 다른 색에 비해서 좀 구하기가 어려운 색이라는 거죠.
음. 네. 네. 아, 자연계에서 이제 파란색이 굉장히 극히 드문 색이다. 제가 라디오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는데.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보는 하늘이나 바다도 사실은 보면 진짜 파란색은 아니잖아요. 물도 떠보면 투명한 색이지 파란색은 아니기 때문에.
음. 그렇죠. 파워에이드 색깔 아니죠.
맞아요.
바닷물 떠본다고.
빛이 산란돼서 저희한테 보이는 색이기 때문에 진짜 파랑을 구하기가 좀 어려웠다는 거죠.
예. 아. 어, 그래서 초기 미술사에서는 잘 사용되지도 않았다. 자, 이렇게 만들기도 구하기도 어려웠던 파란색의 기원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이제 고대 이집트로 가면 알 수가 있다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 파란색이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나 하고 봤더니 고대 이집트 사람들이 청색을 사용을 했다라는 거죠.
음. 네.
우리 이집트 하면은 가장 이집트 사람들이 중요한 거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이집트 사람들이 중요한 거 신.
그죠?
네.
신도 있지만 우리 신처럼 소중하게 이집트인들이 생각을 했던 게 바로 나일강.
음. 아, 나일강. 그렇죠.
그쵸. 네, 생명의 이제 또 강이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어, 이집트인들은 이 나일강의 삶과 죽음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당시에 이 세상이 창조된 곳이 태초에 이런 혼돈의 바다이고 그리고 우주의 신 중에 하나가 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신이 있었는데 이 눈을 상징하는 색깔이 푸른색이었어요.
음. 네. 아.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집트 사람들한테는 너무나도 좀 중요한 색깔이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이집트 사람들이 처음에 만들었던 청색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원래는 청색 안료를 유일하게 구할 수 있었던 게 아프가니스탄에서 났던 청금석이라고 해서요.
어. 네.
보석인데요.
네.
요걸 갈아서 쓰는 안료가 유일했는데 이제 이거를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유튜브에는 띄워주시는데 네, 저거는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 유튜브에 저희가 청금석 사진 띄워드렸는데, 어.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대신할 수 있는 파란색이 뭐가 있을까 열심히 연구를 하다가 만들게 되었던 최초의 인공 안료가 Egyptian blue라는 거예요.
네. 음. 아, 인공 안료군요.
네네.
이집션 블루. 와, 예쁜 색이네요.
요거거든요. 네.
연한 하늘색 계열입니다.
맞아요.
네.
어, 굉장히 편집장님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색이라고, 어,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석회석이랑 구리 광물이랑 모래 요 세 가지 주성분을 적절한 비율로 혼합을 해서 이제 섭씨 팔백오십 도에서 천 도 가까이 되는, 어, 불에 이제 가열을 하면 굉장히 불투명하고 좀 깨지기 쉬운 유리처럼 생성이 된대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어. <laughs> 예. 어.
이거를 갈아서 만든 게 저 Egyptian blue입니다.
네. 아, 그걸 또 갈아서. 하긴 뭐 우린 어릴 때부터 그냥 파란색 크레파스 아무렇지도 않게 쓸 수 있으니까 저런 인공 안료의 가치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그 당시에는 얼마나 구하기가 어려웠겠습니까?
네, 맞아요. 그쵸, 그쵸.
이집션 블루에 대해서 알려주셨는데 저 색이 지금 현대에도 활용이 되고 있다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현대적으로도 응용이 되게 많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집트인들은 요 안료들 그 중요한 뭐 파라오의 무덤이나 아까 보여드렸던 뭐 작품이나 이런 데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고, 지금 현대에서는 어, 이제 사람들이 연구를 하다가 이 Egyptian blue를 따뜻한 물에 넣고 장시간 휘저어봤더니 이게 사람의 머리카락보다 더 얇은 나노 시트가 나왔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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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Egyptian blue에서.
나노시트. 어, 그래요?
그래서 요런 특성을 이용을 하면 뭐 리모컨이나 아니면 통신장치의 그 빔 있죠.
네. 어?
거기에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빔의 형태로?
그래서 네네네.
어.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현대에도 응용이 되는 안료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야, 신기하네요.
네네.
자, 그리고 울트라마린 색상이 있습니다. 좀 들어본 것 같은데 이 울트라마린도 청금석에서 나온 안료라고요?
음. 네. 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Egyptian blue랑은 또 조금 다른 색이에요.
저거는 선명한 파랑입니다.
그쵸.
예.
지금 딱 색깔만 봐도 엄청 눈 쨍한 느낌 들지 않으세요?
아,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울트라마린, 울트라잖아요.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이름과 굉장히 좀 잘 맞는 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청금색을 갈아서 만든 안료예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는 유명한 화가들 어, 대부분이 이 울트라마린을 너무너무 사랑했었거든요.
음. 네.
그렇지만 너무 비싸고 너무 구하기 어려워서 <laughs> 네, 맞아요.
그치. 아프가니스탄에만 있으니까. 예.
굉장히 비싼 재료 중에 하나였었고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르네상스 시대에는 뭐 굉장히 중요한 그림, 뭐 왕족의 그림이라든지 귀족의 그림, 혹은 이제 성서화 중에서도 성모 마리아의 그림에 특히 이 울트라마린 색깔을 많이 썼었어요.
음. 음. 그래요?
네, 그래서 어, 이 특히나 이 울트라마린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따로 정제를 하지 않고 그냥 갈아서 쓰면 저희 방금 전에 봤던 저 쨍한 색이 안 나온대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그래서 다루기가 너무 어려웠던 색이라는 거죠.
어. 네.
그래서 특수 가공 그런 것들이 또 필요했었기 때문에 특히나 구하기 어려웠다라고 했고요.
아. 네. 음.
어, 이탈리아의 화가의 첸니노 첸니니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미술에 대한 최초 논문을 하나 써요.
네. 음.
거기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 울트라마린은 눈부시게 아름답고 모든 색 중에서 가장 완벽한 색이다. 이 색을 금과 함께 벽이든 관이든 우리가 가지는 모든 작품에 장식을 하면 모든 물건에서 빛이 날 것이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좀 중요한 색깔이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야. 네. 그러니까 이제 울트라마린이 워낙 귀하고 그래서 성모 마리아를 그리는 데 사용이 됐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관련 작품을 하나 볼까요?
네네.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어, 사소페라토의 기도하는 성모 마리아라는 작품이네요.
네, 저희 얼마 전에 끝난 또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했었던 내셔널 갤러리 명화전에 가면 볼 수 있는 작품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사소페라토의 기도하는 성모 마리아라는 그림, 저도 딱 처음 마주했을 때, 아, 이게 울트라마린이구나.
아, 일단 푸른색이 정말 쨍한 그 파란색이 눈에 확 들어옵니다.
이게, 네. 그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진짜 고급스러워요.
예.
너무 고급스럽고.
마리아가 입고 있는 옷이 파란색이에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한참을 좀 들여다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은 성모 마리아 옷을 그릴 때 많이 사용이 되긴 했지만 필수는 아니었어서 이게 구하기 아무래도 어렵다 보니까 다른 화가들은 이제 조금 다른 안료를 섞어서 칠하기, 칠하거나 그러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설마 지금도 저 색을 얻기 위해서 뭐 아프가니스탄 청금석을 갈아야 되는 건 아니겠죠?
어, 지금은 아니죠.
합성 안료 같은 게 있겠죠?
맞아요. 새로 나온 이제 울트라마린 합성 안료가 나오면서 이제 점점 사용량이 천연 울트라마린은 줄기 시작을 했죠.
어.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합성 안료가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기도 하고 이제는 좀 기술이 발달이 돼서 울트라마린보다 그에 준하는 아주 쨍한 그 파란색을 우리가 물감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어, 요 합성 울트라마린은 이제 천팔백이십 년대에 두 명의 화학자가 개발을 또 해요.
네. 네.
그래서 프랑스의 장기메 그리고 독일의 크리스티안 그멜린이라는 사람이 개발을 했는데요.
음.
요 색깔 우리가 아까 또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중요한 화가들을 다 사랑했었다고. 그래서 뭐 세잔, 고흐, 쇠라, 뭐 모딜리아니, 몬드리안 이런 화가들이 이 울트리, 울트라마린 색깔을 정말 좋아했었다고 합니다.
예. 음. 그렇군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인상주의 화가들에게 가장 큰 사랑을 받은 청색 안료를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코발트 블루인데요.
아, 이 코발트 블루는 우리 문화재에도 많이 사용됐던 안료라고요.
네네.
어, 그래요?
그래서 이름이 코발트 블루니까 어, 이 코발트 블루가 우리나라 색깔로 어떻게 활용이 됐지?
음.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우리 청화백자라고 하죠.
음. 네. 어.
그래서 조선시대에 제작됐던 청화백자에 이 코발트 블루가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됩니다.
아, 백자의 청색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군요.
네네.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이제 코발트 블루라고 불리진 않았겠죠.
예.
그래서 회회청이라는 이름으로 불렸고 이제 중국에서 통해서 이렇게 수입을 했었다고 해요.
회회청. 어. 예.
그래서 지금 띄워주시는 사진들 보시면요. 어, 이제 조선 문화의 황금기였던 또 십팔 세기 전반의 국보 제이백오십팔 호인 백자 청화 중문 각병, 그리고 십팔 세기 중반의 그런 국보 제이백육십삼 호 백자 청화산수 화조문 항아리가 이제 요 코발트 블루를 이용한 백자라는 걸 살펴볼 수가 있죠.
음. 음. 아하. 회회색.
너무 아름다워요.
예. 그래요. 우리 문화재에도 사용됐던 안료인데, 그럼 이제 서양 쪽으로 가면 코발트 블루 안료가 사용된 가장 유명한 회화 작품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사실은 이 파란색 이용한 작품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지만 이 코발트 블루가 또 특히나 많이 사용된 작품 중에 유명한 작품은 우리 오귀스트 르누아르.
어, 네. 네. 르누아르. 예.
네, 르누아르 작품 중에 우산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 작품인데요.
어, 야, 저 다 파란색이네. 어, 시퍼렇구만.
<laughs> 예쁘죠?
예.
<laughs>
우산을 쓰고 다니는 길거리에서 우산을 쓰고 다니는 행인이 한 뭐 열 명 정도 어, 있는데 우산을 다들 파란 우산을 쓰고 있습니다.
맞아요.
옷도 파란색이고요.
맞아요. 그쵸.
예.
그래서 뭐 비가 오는 건지 아니면 비가 그쳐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몇몇은 우산을 피고 있고 펴고 있고 누구는 우산을 쓰고 있지 않은 그런 그림인데요.
음. 음. 네.
어, 지금 요 그림을 어, 과학자들이 첨단 기자재로 이제 분석을 해봐요.
아, 네.
분석을 해봤더니 요게 한 번만에 완성된 작품이 아니었대요.
어.
그래서 이게 거의 한 오 년여간에 걸쳐서 작품이 만들어지는데 처음에는 지금 우산 쓰고 있는 여인, 뭐 옆에 드레스 입고 있는 여인, 그리고 아래쪽에 아이 하나 보이시죠?
네. 어, 네네.
저 소녀가 이렇게 칠해져 있는 그 안료들을 좀 자세히 탐구를 해봤더니 이게 전부 다 코발트 블루로 칠해져 있다라는 거였어요.
네. 어.
여기에 이제 뭐 노란색 안료, 자주빛 안료를 좀 섞어서 칠한 거였는데 또 다시 한번 자세히 보니까 이 물감층이 여러 개였다라는 거죠.
아, 네. 어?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한번 지금 보면은 우산 쓰고 있는 여인 위도 색깔은 또 조금 다르잖아요.
어. 어떤 분은 파란색이 굉장히 진하고 어떤 분은 약간 하늘색 느낌이고 다 달라요, 색깔이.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기에는 또 다른 블루를 섞은 거예요. 아까 저희 방금 전에 봤던.
아, 덧칠을.
네, 울트라마린 있죠.
아, 울트라마린을 코발트 블루에.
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섞어서 또 한 번 덧칠을 했던, 그래서 거의 오 년여간의 제작 과정을 보여주는 그런 그림입니다.
야. 어. 야, 그래서 저렇게 다 다른 색으로 보이는군요.
맞아요. 네네.
아, 예전에 우리도 미술 시간에 도화지에다가 계속 덧칠하면은 이제 거기 종이에서 때 나오고, 예, 구멍 나고, <laughs> 똥 나오고, 예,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역시 르누아르는 거장이었습니다.
<laughs> 똥, 똥이라고 하죠. <laughs>
예, 그런 실수를 하지 않았고요.
자, 저렇게 르누아르의 우산처럼 다양한 파란색을 활용한 그림 또 있을까요?
네, 이 토마스 게인즈버러라는 화가가 있는데요. 이 화가가 그린 그림 중에 또 너무나도 아름다운 파란색 옷을 입고 있는 소년, 네, 그림이 있어요.
어. 소년입니까?
네. <laughs>
어, 예. 좀 약간 들어 보이는 소년인데요.
어, 그렇죠.
예.
그래도 굉장히 좀 품이 있어 보이잖아요.
아, 근데 파란 옷을 입고 있는데 정말로 멋있네요.
네네.
딱 귀족 느낌 딱 납니다.
네네. 아, 아, 나나요?
예, 예. 어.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옷 질감 같은 게 굉장히 좀 살아있는 그림이에요.
네.
그래서 세틴으로 되어 있는 이 옷 질감을 어느 각도에서 보든 이 좀 입체감이 느껴질 수 있게 엄청나게 다양한 파란색을 여기에 사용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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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 Y대학교 아카라카 동원단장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고요.
<laughs> 어, 그러네요.
예.
어, 맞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이제 게인즈버러가 라이벌이 한 명 있었어요.
네.
그래서 조슈아 레이놀즈라는 화가가 있었는데 그 화가가 파란색 너무 차가운 색이어서 아, 좀 그림으로 그리긴 좀 그렇지 않나라고 한 거죠.
아, 네네.
근데 게인즈버러가 <laughs> 무슨 소리야. 파란색이 얼마나 멋있는데 하면서 증명한 그림인 거예요.
어.
이거 봐봐.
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너무 멋지지?
파란색을 써도 차갑지만은 않아.
그쵸.
따뜻한 질감을 만들 수 있어.
맞아요.
아니, 표정이 차가워요.
네.
저 친구는 문제가.
<laughs>
표정이 차가워요. 옷은 따뜻한데 예, 표정이 차가워요.
네, 그래서 여기에 뭐 울트라마린도 있고 코발트도 있고 전파남, 청록색, 뭐 암회색, 인디고 이런 색깔들이 또 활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 음. 네. 자, 그리고 거장 파블로 피카소도요. 한동안 작품 전체가 푸른색이었던 그런 시기가 있었다고 하네요.
맞아요.
어.
우리가 기억하는 피카소 작품이랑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음.
한 삼 년 정도 시기 동안에 피카소의 전체 그림이 전부 다 푸른색으로 뒤덮였던 시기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시기를 청색 시대라고 사람들이 부르거든요.
어. 왜 그랬을까?
네, 그래서, 어, 이 이유가 있었는데요.
네.
이제 당시에 좀 어, 피카소가 청색 시대가 시작이 됐던 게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화가 중에 한 명이었고요.
네.
카를로스 카사헤마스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네.
근데 이 친구가 스무 살에 파리에서 자살을 하게 돼요. 근데 피카소랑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거든요.
아. 네.
그래서 둘이 뭐 스튜디오도 같이 사용을 하고 이제 많은 것들을 같이 도모하던 사이였는데 이제 친구들을 모아놓은 자리에서 파티에서 이제 자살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그 일을 겪고 난 이후에 이제 피카소가 당시에 또 좀 이제 판매도 많이 부진하고 당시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시기였었어요.
네. 음. 슬럼프가 왔겠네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이제 캔버스에 푸른색으로 뒤덮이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또 그때 당시에 표현했던 그림들도 보시면요.
네. 네.
약간 그림이 일반적인 형태가 아니라 뭐 거지를 표현한다든지 아니면 좀 굉장히 가난한 사람들을 표현한다든지 이러한 모습을 좀 굉장히 우울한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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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튜브에 저희가 띄워드린 피카소의 엄마와 아들이란 작품인데요. 진짜 그 푸른색을 지배적으로 썼는데, 아, 우울한 느낌이 확 나네요, 진짜.
그쵸.
예.
맞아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한동안은 푸른색으로 그림을 그리다가 요 시기가 또 끝나는 시기가 와요.
음. 네.
그래서 끝나는 시기에 인생이라는 작품을 또 그리거든요.
아. 네.
요 그림이에요.
피카소의 인생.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는 남성 한 명이 보이는데 저 친구의 얼굴이 카사에마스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죽은 친구?
네네. 그래서 이제 인생이, 인생이라는 작품으로 청색시대가 거의 끝나는데 그때 또 마지막으로 친구의 얼굴을 등장을 시키는 거죠.
아. 네. 그렇군요. 피카소도 한때 중점적으로 활용했던 파란색이었습니다. 어, 이번엔 이름도 조금 생소한 색인데요. 프러시안 블루라는 색깔을 만나보겠습니다. 이 색은 천칠백사 년 독일의 화학자 야코프 디스바와 요한 콘라트 디펠이 우연히 개발한 색이라고요.
네. 요게 만들어진 게 좀 굉장히 좀 재밌는 에피소드로 만들어지는데 당시에 그 빨간색, cochineal red라는 색소를 연구를 하고 있었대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빨간색 색소에 또 다른 빨간색 색소를 이제 타서 새롭게 만들면 이제 좀 쉽게 다량으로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막 색소를 섞어서 실험을 하고 있었는데 빨간색에 빨간색을 섞었는데 파란색이 나오더래요.
어, 네. 네. 음. 네. 네. 그게 원래 그런가? 아니, 아니, 아니지 않나?
어, 그쵸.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게 탄, 탄산칼륨을 사용하던 중에 여기에 동물성 기름이 섞인 거예요.
네. 예. 아.
그랬더니 이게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서 푸른색으로 나왔다고 해요.
아, 진짜 우연히?
네, 맞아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해서 탄생을 했던 게 프러시안 블루였었는데요.
네.
그래서 이게 울트라마린보다 만들기 좀 쉽기도 하고 가격도 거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저렴했다고 해요.
어.
그래서 천칠백이십삼 년부터 상업적으로 활용을 했는데 당시에 이제 프로이센 궁전 예술가들이 이 색을 너무너무 사랑했었대요.
네. 네. 음.
그래서 프로이센 이 이름 때문에 이 블루의 이름도 프러시안 블루가 되었던 거죠.
아하. 정말 우연한 계기를 거쳐서 파란색에 대한 접근성도 이때 대폭 좀 높아졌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지난 시간에 영국의 예술가 스튜어드 샘플이 그 아니시 카푸어 빼고 누구나 쓸 수 있는 검은색 블랙 이 점 영을 만들었다 이렇게 소개해 주셨는데요. 이제 마찬가지로 오늘은 직접 파란색을 만든 화가를 소개해 주신다고.
네.
예.
또 저번에 아니시 카푸어처럼 본인의 색을 만들어서 특허를 낸 화가가 한 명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어.
이브 클랭이라는 화가인데요.
예.
요 화가예요.
어.
지금 딱 본인의 시그니처 색을 손바닥에 딱 바르고 네, 맞아요.
손바닥에 파란색을 칠했네요. 예.
저 색이거든요.
아, 저 색을 개발해서 특허를 냈군요.
맞아요. 네네.
음.
그래서 이브 클랭은 프랑스 니스 태생인데요.
음.
처음에 이 파란색을 어떻게 개발하게 되었냐면 어, 처음부터 파란색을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니스, 어, 남프랑스 보면요. 되게 날씨도 좋고 바다도 엄청 아름답거든요.
음. 그렇다더라고요.
<laughs> 네.
예.
그래서 누워 있었, 누워 있었나 봐요.
네.
누워서 푸른 하늘을 보면서 나는 이제 푸른 하늘은 나의 첫 작품이야 라고 친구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손으로 이렇게 하늘에 사인하는 시늉을 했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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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허공에다가? 어.
네네. 그러면서 <laughs> 감성적이죠?
F인가? 어, 예, 감성적이네.
이 전혀 이해를 못하는 표정으로.
<laughs> 예.
<laughs> 네네.
예.
아무튼 그런 걸로 이제 처음 시작을 하게 되었었고, 어, 이제 이 이후에 처, 어, 클랭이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살롱 데 레알리테 누벨이라는 그 전시회가 있었는데 여기에 오직 다 주황색으로만 되어 있는 작품을 그려서 제출을 해요.
네. 음. 네. 아, 그래요?
어, 캔버스가 전부 다 주황색으로 채워져 있는.
네.
근데 살롱이 이걸 바로 떨어뜨린 거죠. 근데 클랭이 아, 지금 당신들은 이해를 못하고 있다 하면서 다시 한번 어, 단색화라고 하죠.
어. 네. 네. 어. 네.
가득 채워져 있는 작품을 또 만드는데 그때 이제 파랑색을 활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 안료 상인이랑 화학자들이랑 힘을 합쳐서 합성 전색제 로도파스라는 거를 만들어요.
아. 음, 네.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새로운 파란색을 만드는데 그게 바로 인터내셔널 클랭 블루, 본인의 이름을 따서 만든 거예요.
음. 클랭 블루. 어, 예.
줄여서 아이비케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색소를 만들어서 특허까지 내버립니다.
네. 어.
네, 요 색인데요.
네.
예뻐요. 네, 그래서 <laughs> 울트라마린이랑 좀 굉장히 비슷한데, 네, 네, 맞아요.
<laughs> 비슷해요. 예, 색감이. 오늘 가급적 좀 유튜브로 같이 보시면 좋겠는데 색깔이 다 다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파란색이.
네, 네.
네.
그래서 이 색깔도 굉장히 좀 선명하고 진한 일종의 울트라마린 계열의 색깔인데요.
음.
이게 젖은 상태이건 마른 상태이건 이런 동일한 밝기랑 농도를 지닌 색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합성수지에 건조시킨 안료를 섞어서 만들었다고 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어, 살롱 너희들 잘못된 거야.
아.
내가 이 색 하나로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는 작품을 보여주겠다.
단색으로. 어, 네.
이렇게 도전을 한 거죠.
어, 오십칠 년에 인터내셔널 클랭 블루가 완성되고 클랭이 이런 말을 했답니다. 이 색은 모든 기능적 정당화로부터 해방된 파랑 그 자체다.
네.
크, 뭔가 자부심이 느껴지네요.
맞아요. 해방의 색인 거죠.
어, 해방의 색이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이 클랭이 자기 전시를 찾은 관람객들에게 푸른색 칵테일을 제공했다고 하는데 이 뭐 웰컴 드링크 이런 건가요? 네.
어, 웰컴 드링크는 아니었고요.
네.
이제 확실히 진짜 푸른색을 좋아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회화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작품들을 남기거든요.
네. 네.
그때도 다 아이비케이를 이용을 해요.
어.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사람들한테 푸른색 칵테일을 제공을 하고 <laughs> 사람들한테 소변을 보게 하는 거예요.
네. 어?
그러면은 푸른색 소변을 <laughs> 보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작품을 어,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네, 아마도 푸른색 소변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렇게 안, 안 되겠죠? 아, 해본 적은 없지만. 어, 그렇죠. 안 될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지만 어, 그런 시도를 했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좀 굉장히 실험적인 작가 중에 한 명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당시에 이제 사람들이 엄청나게 비난을 많이 하기도 했었어요.
음.
이게 뭐냐, <laughs> 도대체 왜 이런 작품을 하냐라고 비난을 했지만 그에 굴하지 않고 굉장히 좀 다양한 작품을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음. 네. 어. 그 대표적인 실험적인 작품 중에 하나가 인체 측정이라는 작품이라고 하던데 소개해 주실까요?
네네. 네, 이 여성의 나체에다가 아이비케이 색을 바르는 거예요.
아, 몸에다가.
네네.
어.
그리고 그 캔버스를 캔버스에다 이렇게 몸을 구르거나 혹은 찍거나 하는 방식으로 위에서 마치 춤을 추듯이 이제 여인들이 이 몸을 찍습니다.
아. 예. 어.
그러면 이 몸에 물감이 발려진 부분만 캔버스에 남겠죠.
네. 몸이 그냥 붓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맞아요.
어.
이제 도구에서도 탈피되고 사람들이 억압을 느끼던 그 색에서도 해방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인체 측정이라는 작품을 만들기도 합니다.
아. 저렇게 나오네요. 어, 그렇게 해서 찍힌 모양이 약간 그 X염색체 느낌도 나고 되게 묘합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그러네요.
예, 어떻게 뭐 설명을 해드릴 방법이 없네요.
네네.
<laughs> 보십시오, 여러분. 나중에라도. 자, 정말 실험적인 그 시도를 했던 클랭인데 어, 서른네 살의 나이에 심장마비로 사망하나 보네.
네네. 클랭이 너무나도 젊은 나이에 사망을 하게 되어서 좀 안타깝죠.
음,
그래서 마지막 오 년 동안 불태우면서 본인의 색을 활용한 작품들을 만듭니다.
음, 네.
그래서 이브 클랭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파란색이란 무엇인가? 파란색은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게 된 것이다.
음,
파란색에는 차원이 없다. 다른 색들이 차지한 차원 그 너머의 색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맨 처음 시작할 때 푸른 하늘, 푸른 바다에 사실은 진짜 파란색은 없어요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걸 이미 다 이해하고 있는 화가 중에 한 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미술 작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많은 색들이 눈으로만 보는 색이 아니라 정말 작품을 볼 때 우리가 마음으로 우리가 어떤 색을 좋아하고 이 색의 본질은 무엇이고 이 작품이 이야기하는 건 무엇인지 생각하는 데에서 좀 그런 선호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음, 음, 아하, 아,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오늘 느꼈던 파란색 중에 어떤 색이 제일 마음에 들으셨을지 좀 궁금합니다.
예, 음, 댓글로 남겨주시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도 이제 지난 시간과 이어서 색 특집하면서 느낀 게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거는 진짜 본질을 못 담아내는 게 너무 많고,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눈으로 보는 것만큼 미술을 볼 때는 마음으로 보는 것도 참 중요하지 않나, 이런 또 F 같은 발언으로 <laughs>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Egyptian blue부터 International Klang blue까지 미술사 속 파란색의 역사 알아봤습니다. 유제희 전시해설가 오늘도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